간단하지만 화려한 한끼 밀키트족입니다. 오늘 요리는 마이셰프에서 판매하는 정말 쉬운 밀키트입니다. 바로 갈릭 포크찹 스테이크 만들어 볼게요. 제품 구성은 양파, 브로콜리, 컬리플라워, 마늘과 소스, 시즈닝, 눈꽃 치즈입니다. 먼저 고기의 핏기를 키친타올로 닦아줍니다. 시즈닝 준비를 해줍니다. 그리고 시즈닝 가루를 고기 위에 뿌려줍니다. 제품 동봉은 아니지만 파프리카도 하나 썰어줍니다. 야채 안에 통마늘은 골라내어서 꼭지를 제거해줍니다. 이제 프라이팬 위에 기름을 두르고 달궈줍니다. 달궈진 팬에 마늘 투하하고 들들 볶고 시즈닝된 고기 투하하고 다시 1분간 열심히 볶습니다. 제품 동봉은 아니지만 그린 빈즈 넣으면 이뻐 보이니 넣어주고 각종 야채도 적당히 넣어줍니다. 야채들을 넣고 2분간 더 볶아줍니다. 그 다음 찹스테이크 소스도 넣고 1분 더 볶습니다. 로즈마리 홀 살짝 뿌려주고 눈꽃 치즈가루를 스테이크 위에 뿌려 마무리합니다. 갈릭 포크찹 스테이크 완성하였습니다.